아이를 잘 키우고 싶나요? 부모가 먼저 달라져야 해요. 성공한 자녀의 뒤엔 이 5가지가 있었습니다. 오늘 그 비밀을 알려드릴게요. 첫째, 믿음은 자존감이 된다. 넌 꼭 돼야 해보다 넌 할 수 있어가 아이를 살게 합니다. 성적에 따라 말 바꾸면 사랑도 조건 같아져요. 결과보다 존재 자체를 믿어주는 게 먼저입니다. 둘째, 말보다 행동이 답이다. 공부에 보다 중요한 건 공부하는 부모의 모습. 폰 끄라 말할 때 부모도 함께 내려놓기. 아이는 귀보다 눈으로 세상을 배워갑니다. 부모의 삶이 기준이 되어 셋째, 감정을 먼저 안아준다. 그 정도는 참아야지 보다 속상했구나가 힘이 됩니다. 감정은 판단보다 공감, 위로받아야 흘러갑니다. 아이가 울고 화낼 때 그 감정을 품어주세요. 그게 관계의 시작입니다. 넷째, 과정에 집중하게 한다. 1등보다 소중한 건 노력한 시간의 무게. 결과에만 박수치면 과정은 가벼워져요. 이번에 수고했어. 진심 어린 칭찬이 다음 도전을 이끕니다. 다섯째, 선택과 책임을 맡긴다. 모든 걸 대신하지 마세요. 스스로 선택하게 하고 책임지는 연습을 주세요. 작은 선택을 반복하며 아이의 주도성은 자랍니다. 믿고 맡기는 용기가 필요해요. 완벽한 부모는 없습니다. 그러나 배우는 부모는 다릅니다. 믿어주는 부모 밑에서 아이도 자신을 믿게 됩니다. 오늘부터 시작해보세요. 작은 변화가 큰 결과로 옵니다. 당신의 선택이 아이 인생을 바꿉니다. 함께 성장하는 부모가 됩시다. 내용이 좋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